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신나게 달려보자고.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임무가 시작돼. 닥거릴 시간은 없을.
치료 실시.
오, 사, 삼, 이, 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이제 괜찮을 거야. 날 믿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야, 뒤에 겐지.
네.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뒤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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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하나, 둘.
다시 교전에 돌입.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이제 라인하르트 줘야 되는데 잘못 줬다.
계속 치료해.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아건 오빠가 떠나 필요해. 내면의 힘을 시켜 나는 강한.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모두 발사!
어디 발사한다고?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내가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넌 내가 지킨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야, 위에 뭐 있다. 여기, 여기 위에 뭐 있어.
지금 자리야님 저랑 음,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 불붙어. 아리 치료 실시.
어, 저게 안 맞아? 아, 씨, 젠장.
치료해줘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우리 팀은 아직 내가 필요해.
어, 밀었다. 잘했다, 잘했다.
<clears throat> 저 정크 할게요.
삼 대 영.
음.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이.
하이요.
아, 하고 계셨네, 팀보들.
응. 아니, 들은 안, 뭐, 드리긴 하네. 두 명밖에 없어. 말하는 사람.
두 명밖에 없어요? 다 있는데 여섯 명?
말하는 사람.
아, 말하는 사람이.
음, 음.
아, 아나님 케어 개쩔던데. 루시오도 그렇고.
그래? 너 뭐 했는데?
나 라인.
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한 번도 안 죽었어.
그래?
응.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응, 응.
적의 공격까지
루시오 원래 힐량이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네.
루시우도 안 죽었지.
아이고.
한 번도 안 죽은 것 같은데, 루시우?
여기 정크가 되게 좋을 텐데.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내 이름은 맥클리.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우, 모이라, 겐지, 아나, 레킹볼.
어. 둠피 여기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봐주래. 뒤에 둠피 봐줘.
어, 뭐야.
힐러 케어 좀 해줘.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야, 둠피가 나 있는 거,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왔지?
나이스.
네, 희한하네.
와우.
너의 뒤엔 내가 있...
맥클 잘 쏘네. 레킹볼 던지나?
잠깐만 아프면 돼.
왜, 왜?
아, 저분, 저분 레킹볼밖에 안 하던데?
레킹볼 거의 던지는 거. 아, 아니, 아, 안 하는 거, 아, 레킹볼만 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안 하니까.
얘는 나한테 맡겨.
연습하는 건데.
연습을 경쟁에서 해.
아, 일로 나와야 돼, 일로 나와야 돼. 그래야지 힐 줄 수 있어.
괜찮아.
야, 맥크리 죽었어.
그 정도는 안 돼.
장벽 깨졌어. 장벽 깨졌어요.
넌 강해졌다.
뒤로 나와야지 힐 줄 수 있어.
응, 뒤로 나왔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들어가자.
아, 라인 너무 갔는데? 야, 위에, 니네 머리 위에 겐지 있다.
파라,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나갔다, 겐지 나갔다.
파라도 있어, 위에 파라.
다시 교전에 돌입해.
파라 좀 봐줘. 내 방벽 깨져. 내 방벽이 못 버텨.
뒤로 빼, 뒤로 빼.
괜찮아. 그 정도는 엄살 부리지 마.
방벽 없다. 화물 볼게. 화물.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이디다.
나이스.
필요했다.
<clears throat> 저 궁각 좀 볼게요.
음.
방금 궁각 본다는 게 정크죠?
네.
아씨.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우리 루시오 죽었다.
어, 다 죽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넌 강해졌다.
다 이런. 나 뒤로 빠꾸 있는데.
넌 내가 지킨다.
아, 나 둔피한테 죽었어.
하늘에서 정의가
아니, 할만해, 할만해.
힐러가 없어.
아씨. 라인 죽었다.
우리 모여서 가야 돼, 모여서 가야 돼.
필요 없다.
모여서 끝에서 한 번에 가야 돼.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다 가지 말고. 모여서 끝에서 한 번에 루시우 비비지 마. 비비지 마! 자리야도 비비지 말고. 아, 거기 죽으면 안 되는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끝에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제.
엄살 부리지 마.
아씨.
폭딜, 폭딜.
아이고.
방벽이 못 버틴다, 방벽이.
가도 둔피 뭐해?
리퍼까지 있어버리네.
치료됐어.
안 보여.
필요해.
아, 치료 넣었는데 죽었네. 힐 넣었는데. 빼야 돼. 그 사람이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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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레킹볼 궁.
넌 내가 지킨다.
파라 좀 따야 돼, 파라. 이거, 이거 파라 따야 돼, 파라.
어, 파라, 파라 딸 게 있어야 돼.
방벽 깨졌다, 방벽 깨졌다.
위도우 해야 돼, 위도우.
필요해.
살아봤는데?
그 정크랫 가지고 파라를 보는 거?
위도우 안 돼, 위도우.
궁 쓴다. 다 누워, 다, 다 누웠다, 다 누워. 빨리 와. 아, 늦었다.
아니 그래도 비빈 아 못 비빈.
야, 파라한테 다 죽어. 위도우 좀 해줘.
파라 파라 잡을걸. 야 정크 내리자.
저 궁만 쓰고 바꿀게요. 파라 잡을 걸로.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맥크리로 바꿀.
지금 니 궁 뜨면은 니 이것 좀 밀린다.
위도우 안 돼, 위도우? 궁을 빨리 써. 그러면 그냥 던져.
궁 쓸 동안까지 하면은
자, 자리아나
아 밀렸잖아. 밀린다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바꿔야 할 때는 그냥 바로 바꿔야지.
아니, 위도우를 못해서 막 안 바꾸는 걸 수도 있어.
승국님 그냥 파라 데리고 위도우 좀 안 돼요? 위도우? 파라 빼야 될 것 같아.
파라컷.
정크 가지고
엄살 부리지 마.
이거 잡자.
치료제 투여했다.
하나, 둘, 뭐야. 잘했어, 잘했어. 잘 막고 있어.
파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파란색 맞았어.
وريهم قوتك.
아, 둔피가 궁 쓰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냐. 왜 피할 수가 없냐, 이거.
흥, 이 정도는 약과야.
그러니까 범위를 피할 수가 없네. 아무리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다 해도.
치유 증폭. 얘는 나한테 맡겨.
아이고, 나 힐 안 들어와.
야 정크 내리면 안 되냐? 정크 지금 필요 없어 보이는데 솔직히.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라인아 방벽 들어야 돼. 아이고.
아 쏘리. 아
밀렸어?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음.
점수
아니, 파라를 못 봐서 그래, 파라를.
음, 파라를 못 봐서 그래. 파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파라, 또 파라 나온다니까.
또 정크 하겠다고?
정크 말고 딜러 안 돼, 딜러? 다른 솔저나 뭐 다른 하늘 쏘는 거? 바스나 이런 거 해줘.
아니 또 정크를 해야겠어?
아니, 잠깐만, 프로필 보래. 야, 디바 해줘도 되는데, 그럼. 프로필 보니까 모스트가 정크고 그 다음에 디바네.
그럼 디바를 해줘. 디바.
아, 디바 승률이 십삼 퍼센트다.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디바 승률이 십삼 퍼센트. 이건 안 되겠다. 정크가 승률이 제일 높네. 어쩔 수 없다. 정크 해. 정크 해.
맥 목표 그래도 삼은 나오는데?
이거 디바를 라인 했던 애가 디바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신념을 위해 싸우고 멈추지 마.
사, 삼, 이, 일.
라인, 내가 디바를 하라고?
시작.
응, 응. 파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될라나?
저지하십시오.
파라 궁도 막아야, 봐야 되고.
파라 막긴 막아야 되는데.
빨리 와야 돼. 우리 사람 없어. 야, 이거, 이거 좀 그냥 밀렸다, 이거.
응, 알았어, 알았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둠피 들어왔어. 둠피 컷. 레킹볼 컷.
넌 내가 지킨다.
파라 없지, 아직.
우리 삼십 초만 막으면 돼. 삼십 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야, 오른쪽 이 층에 저거 있어. 솔저 있어. 정크야, 오른쪽 이 층에 솔저 좀 봐줘.
어, 씨, 디바 터졌다. 아.
아, 나 죽었다. 오른쪽에 한, 아나 있어. 오른쪽 방에 아나.
남은 시간 십 초.
아, 큰일 났다.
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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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전투가 끝나면 그때
이겼어, 이겼어. 막았어.
오케이. 이거는 밀겠지. 이건 밀 수 있어.
점수 삼 대 삼.
파라를 안 넣었네.
그러게, 쟤네 파라 넣었으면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한번 정크한테 공buff 한번 줘볼까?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라인을 해야 돼?
응, 아무나 해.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그 콩나물 파라한테 달아줘. 나 정크 딜, 딜 버프 넣을게.
공격 시작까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우리 바스도 있어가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clears throat> 빨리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빨리 밀. 바로 앞이니까, 입구니까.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상대 젠야타 <clears throat> 파라 있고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파츠야.
아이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clears throat>
야, 솔저 뛰는 거 봤어? <laughs> 아, 겁나 웃기네.
못 봤어, 솔저 뛰는 거.
솔저 <laughs> 화물을 이렇게 동그랗게 계속 뛰잖아.
이겼네.
<laughs> 수고 수고.
최고의 플레이.
아, 이 둠피 저거.
두 명 동시.